댄싱하우스가 여기입니다. 끝내주죠. 체코 사람들이 기분이 굉장히 나빠졌어요. 이제는 그 분노가 걷잡을 수 없어졌습니다. 이렇게 접어서 구겨가지고 두둥. 자, 썸네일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건물, 이 건물을 제가 대학교 3학년 때 도서관에 있다가 책에서 보고 정말로 깜짝 놀라서 마음에서 정말 두둥 하는 소리가 날 정도로 좀 충격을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저에겐 굉장히 획기적인 그런 파사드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와, 정말 건축이 이럴 수도 있구나. 정말로 네모 반듯하지만 않고 이렇게 역동적일 수도 있구나 라고 느껴가지고 이때부터 더욱더 본격적으로 건축에 흥미를 갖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이 건물의 이름을 한번 말씀드리자면 정식 명칭은 내쇼날레네덜란덴 빌딩입니다. 회사 이름이죠. 지금은 현재 아이엔지 아시죠? ing 그룹의 전신이었던 그런 회사의 이름이고요. 지금은 댄싱 빌딩이라는 더 유명한 이름으로 기억되고 있죠. 자, 이 댄싱 빌딩은 체코 프라하에 위치해 있고요. 이 시대적 배경을 한번 설명드리자면은 1945년이죠. 2차 세계대전이 끝나던 그해 연합군, 즉 미군으로부터 폭격을 받습니다. 여기는 주택가였고요. 폭격을 받아서 무너졌는데 거의 50여 년간 방치가 됩니다. 이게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체코 같은 경우에는 체코슬로바키아라고 해가지고 공산주의 정권이 계속 집권을 하게 되는 거고, 1989년에 벨벳 혁명이라고 불리우는 그 민주적 혁명을 통해서 비로소 민주주의로 전환이 되는 거고, 여기서 중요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바츨라프 하벨이라는 사람인데요. 이는 원래는 극작가였다가 반체제 인사로서 이 벨벳 혁명을 주도적으로 이끈 인물이고, 심지어는 1989년에 대통령에 당선이 됩니다. 이게 체코에선 최초로 민주주의적 과정을 통해서 대통령에 당선된 첫 번째 사례라고 합니다. 자, 이 바츨라프 하벨은 이 폭격당한 이 위치 바로 주변에 거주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는 한 50여 년간 이 폭격된 건물을 보면서 살아왔던 거죠. 그러니까 항상 그는 이 건물을 뭔가 재건하고 싶다. 민주주의가 되면은 뭔가 좀 자유분방한, 뭔가 좀 낙천적인 그런 성격의 건물로 좀 탈바꿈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왔었고, 실제로 이제 대통령에 당선되고 나서부터 실행에 옮기게 되는데요. 그에게는 친한 건축가가 한 명 있었어요. 실제 그의 집도 리모델링 할 정도로 잘 아는 건축가인데 바로 블라도 밀루닉입니다. 그가 건축가에게 제안을 하는 거죠. 야, 밀루닉아, 야, 이거 건축 재건을 하고 싶은데 우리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그렇게 해서 이제 밀루닉하고 협의한 게, 아, 여기를 문화 공간으로 만들자. 문화적 공간으로 만들어가지고 뭐 극장도 놓고 도서관도 놓고 이런 공간으로 한번 탈바꿈 시켜보자 라고 잠정적인 협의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 건축의 요소 중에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빠졌는데 그게 바로 이제 돈이죠. 예, 물주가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밀루닉한테 한번 물주를 알아보라고 시킨 거고, 밀루닉이 이제 또 친분이 있었던 폴 코어라는 이 내셔날레 네덜란덴 그룹의 대표로 알고 있어요. 그 대표에게 찾아가서 이제 제의를 하는 거죠. 너희가 이 부지를 매입을 하고 이 건축 비용을 좀 지원을 해주면은 좀 멋있게 건물로 좀 탈바꿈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제안을 했더니 흔쾌하게 수락을 합니다. 그런데 이 내셔날레 네덜란덴 측에서는 두 가지 조건이 있었어요. 첫 번째는, 야, 무슨 문화적 공간이냐, 여기 상업 공간이 돼야 된다. 이윤을 추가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야, 밀루닉 너 혼자 하지 말고 국제적인 건축가를 좀 한 명 데려와 가지고 같이 조인트 해가지고 진행을 해라. 이렇게 두 가지 조건을 줬거든요. 그래서 밀루닉은 바로 프랑스의 장 누벨에게 가가지고 같이 하자고 제안을 하는데 결론적으로는 거절을 당했습니다. 그 사유는 이 건축 부지가 좀 협소하다라는 이유이거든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댄싱 빌딩은 건축 부지가 149평 정도 되고 연면적은 한 1148평 한 이 정도의 규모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규모는 아니었죠. 그래서 이제 장 누벨은 안 된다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컨택한 게 미국의 프랭크 게리입니다. 프랭크 게리는 흔쾌히 수락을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건축가 입장에서 가장 좋은 조건의 건축은 어떤 걸까요? 생각을 해보면 비용을 무한대로 지원을 해주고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봐. 이 조건이 아마 가장 좋은 조건이 아닐까요? 거기에다가 심지어 여기는 체코의 대통령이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안 할 이유가 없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1992년에 설계를 마무리하고 1994년에 착공을 하고 1996년에 완공을 하게 됩니다. 여기는 지하 2층 그리고 지상은 9개 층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거는 뒤에서 도면을 보면서 다시 말씀드릴 거고요. 외관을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뭐가 떠오르세요? 춤추는 한 쌍의 남녀가 떠오르지 않나요? 어떻게 보면 왼쪽에 이 유리 건물이 춤추는 여성을 나타내는 거고 치마 같죠? 그리고 우측이 약간 딱딱한 남성을 나타내는 그런 상징성을 좀 가지고 있고요. 이게 실제로는 미국에서 1930년대 굉장히 유명했던 프레드와 진저라는 무용수이기도 하고 배우이기도 한 이 사람들을 모티브 삼아가지고 건물을 설계했다라는 그런 설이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예, 그럴듯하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좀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체코 사람들이 기분이 굉장히 나빠졌어요. 왜냐? 이 특이한 건물을 보고 마음에 들지 않았던 거죠. 아, 이 유럽의 전통이 있는데, 우리의 전통이 있는데 어떻게 이런 미국의 싸구려 문화 같은 느낌의 건물을 지어놨냐. 이 시민과 역사학자들이 굉장히 반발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건축가 밀루닉이 기름을 붓는 행위를 하는데요. 그게 이제 준공 후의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거는 프랭크 게리가 미국의 프레드와 진저의 이 춤추는 모습을 모티브 삼아서 만든 건물입니다. 아, 굉장히 멋있지 않나요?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더욱더 난리가 난 거죠. 안 그래도 그런 것 같아가지고 사람들이 난리를 치고 있었는데 그 한마디에 더욱더 불이 붙어가지고 이제는 그 분노가 걷잡을 수 없어졌습니다. 그래가지고 대통령인 하벨에게까지 이제 영향이 미치는 거죠. 대통령 너가 그러면은 이거 주도했으니까 너가 한번 얘기해봐라. 맞는 말이냐? 이러니까 하벨이 깜짝 놀라가지고 프랭크 게리한테 가서 물어봅니다. 정말 그게 맞아? 그러니까 이제 게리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대통령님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이거는 프레드와 진저를 모티브로 삼은 게 아니고 남자와 여자, 그리고 음과 양, 돌과 유리 이렇게 반대되는 성질의 이런 개념을 하나로 뭉쳐서 뭔가 융합하고 서로 조화를 하는 그런 느낌으로 만든 건물입니다. 이렇게 설명을 다시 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 진정이 되긴 됐어요. 그런데 이제 하도 사람들이 이제 반발이 심해서 심지어는 이게 dancing house가 아니라 drunken house라는 별명까지도 좀 갖게 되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준공 이후에 타임지에서 선정하는 이런 디자인상을 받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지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댄싱하우스가 여기입니다. 여기가 체코 프라하고요. 체코 프라하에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가 그 유명한 카를교입니다. 카를교를 지나면은 프라하 성이 나오죠. 대통령 궁이기도 한 프라하 성이 나오고요. 동측으로 쭉 가면 여기 화약탑이 있고 이쪽에 이제 구시가지 광장이 있습니다. 하여튼 카를교에서 국립극장을 지나서 한 블럭 더, 그러니까 카를교에서 두 블럭을 내려오면은 바로 이 댄싱하우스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위치는 블타바강 주변에 있고 체코에서도 굉장히 좀 번화가 위치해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외관 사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끝내주죠. 제가 처음에 이거를 보고 진짜 충격 먹었습니다. 저는 사실 뭐 춤추는 모양은 나중에 알게 됐지만 이 움푹 들어간 부분을 누가 발로 한번 빵 찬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봐도 봐도 질리지가 않아요. 이렇게 휘어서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게 참 대단한 발상인 것 같죠. 자, 이거는 다른 각도에서 본 건데 사실 제가 처음에 책에서 본 사진이 딱 이 장면의 사진이었어요. 깜짝 놀랐죠. 이건 조금 더 옆으로 가서 본 사진인데 와, 정말 특이합니다. 이 유리를 이렇게 접어서 구겨가지고 이 매스 속으로 집어넣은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야간 사진인데 굉장히 멋있죠. 자, 이거는 좀 확대해 본 사진이고, 이 특징이 이제 프레드라고 대변되는 이 돌로 대변되는 이쪽은 위에다가 이제 회반죽으로 마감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특이점은 이제 물결 모양, 그리고 창문의 높낮이가 다 다르다는 점, 이런 게 좀 특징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다른 각도에서 본 거고요. 어느 각도에서 보더라도 이 유리 부분 때문에 굉장히 재밌는 파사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건 좀 멀리서 찍은 사진이에요. 이 다음 사진 보고 설명드릴게요. 이거 보면은 우측에 이제 다른 건물들이 쭉 이어지죠. 이 두 개를 나눠서 이 두 가지 볼륨을 나눠 가지고 설계를 했는데, 이 프레드에 대변되는 이 매스는 나머지 옆동의 건물들하고 약간 비슷해요. 비슷하게 맞춘 흔적이 있습니다. 예, 프레드의 위쪽에 있는 장식품인데요. 이거는 뭐 철제 파이프하고 이런 철망하고 이렇게 뭉쳐가지고 만들었고, 이거의 명칭은 메두사 혹은 메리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건 1층 기둥입니다. 그라운드 레벨의 기둥인데 굉장하죠. 기둥을 이렇게 휘어지게 만들 수 있다는 거. 이건 아무나 시도할 수 있는 건축물은 확실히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프레드 건물에 대한 디테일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물결 모양을 가지고 있고, 창의 높낮이가 모두 달라서 약간 역동성을 좀 추구를 했고, 창을 좀 양각으로 튀어나오게 했다는 것도 특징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이건 폭격 전후, 폭격 당시 직후에 찍은 사진 같아요. 연기가 있는 거 보니까.
그리고 이거는 현재 사진이죠. 좀 이렇게 대비되는 사진이 좀 재밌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건 모두 철거한 모습의 사진입니다. 모두 철거되고 부지가 그렇게 넓지 않은 걸 알 수가 있어요. 그게 아마도 장 누벨이 거절했던 이유이기도 하겠죠. 내쇼날레 네덜란덴이라고 써있죠. 이게 이제 입점 예정이다 이런 뜻이 아닐까요? 자, 이거는 공사 중의 사진이에요. 이제 골조 공사가 거의 완료된 시점인 것 같은데 굉장히 희귀한 사진이기도 하죠. 이 콘크리트로 먼저 베이스를 깔고 이렇게 철골로 뭐 지붕의 장선처럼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놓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정확히는 제가 기억이 안 나지만 아시아의 어느 국가에서 이렇게 따라서 한번 지었다는 그런 내용을 본 적이 있어가지고 사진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지금은 완공이 됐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이건 옥상에 있는 레스토랑입니다. 옥상에서 보는 이 view가 굉장히 멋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9층이라고 하는 게 어느 자료를 보면 8층이라고 돼 있고 어떤 자료는 9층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 8층 옥상 위에 한 층이 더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건 또 다른 이제 약간 bird view로 본 그런 사진인데 여기서 특이할 만한 점이 하나 있어요. 우리가 아래서 봤을 때는 얘가 그냥 길쭉한 건물 같았지만 제가 아까 뭔가 유리를 쑤셔 넣었다는 느낌을 말씀드렸잖아요. 실제로도 이렇게 뒤에까지 쭉 이어집니다. 이게 지붕 모습이 굉장히 이뻐요. 위에서 찍은 사진을 제가 없어가지고 3D 사진을 한번 찾아봤거든요. 그 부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겁니다. 이거를 어디선가 3D로 만든 사진을 제가 찾아가지고 이렇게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지붕이 이런 식으로 쭉 연결돼 있어요. 뭔가 좀 징그럽기도 하면서 뭔가 굉장히 독특하죠. 이거 보면 더 위에서 본 3D인데요. 이렇게 길쭉하게 연결이 되어 있고 그 옆에는 또 커다란 매스로 하나의 지붕이 별도로 형성이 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네모난 거는 아마도 공조기 관련된 시스템일 겁니다. 자, 이번엔 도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평면도예요. 이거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이 해체주의적 건물에는 굉장히 큰 단점이 존재를 합니다. 거의 외관을 집중적으로 설계를 하다 보니까 이 내부에 대한 평면 계획은 조금 부족할 수가 있어요. 조금 완벽하지 못할 수가 있거든요. 그게 바로 이 평면 형태에서 나타나는데 곡선을 아무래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이런 곡선 위주의 평면이 많이 등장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네모 반듯한 평면보다는 좀 효율적인 평면이 되지 못한다는 거죠. 참고로 이 댄싱 빌딩의 내부 인테리어는 에바 지르지체나라고 체코계 영국 건축가가 설계를 했습니다. 보시면은 이거는 이제 기준층이어가지고 사무실이에요. 약간 오픈 스페이스의 사무실로 돼 있고 이쪽은 다 오피스. 네모 반듯하진 못하지만 사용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을 거예요. 서버, 스토리지, 그리고 오피스, 이쪽에 또 오피스가 위치를 하고 이 중앙은 코어의 역할을 하는 거고 그 둘레로 이렇게 복도와 사무실을 위치하게 설계를 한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층별 평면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은 typical office floor라고 해가지고 아까 설명드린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지나치기로 하고요. 로어 그라운드, 이제 지하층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상점으로 사용되는 걸로 확인을 했는데 지금 현재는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지금 저도 자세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그라운드 레벨이죠. 1층인데 여기 보면은 이쪽 부분은 이제 entrance죠. 로비가 되는 거고 이쪽 부분이 카페가 있습니다. 카페테리아가 하나 위치를 해 있고 D 부분은 이쪽 부분 상점 위치했고 이쪽 부분 아까 말씀드렸듯이 코어 위치를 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지붕은 이런 식으로 아까 3D로 보여드렸죠. 이런 형태를 띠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단면도 볼게요. 지층은 두 개 층으로 되어 있어요. 지하 2층까지 있는 거고요. 위층은 아까 9개 층이라고 했죠. 서양 건물의 경우는 1층을 그라운드 레벨이라고 하고 우리가 흔히 2층으로 부르는 그 층부터 1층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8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슬라브 개수로 하면은 9개 슬라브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총 9개 층, 그라운드 플로어까지 하면 9개 층이고 층으로 따지면은 8층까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내부 사진 한번 볼게요. 사실 내부 사진은 별로 볼 게 없어요. 이건 1층의 카페테리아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들어가서 우측에 바로 위치를 하고 있는 거죠. 이 사진은 8층의 레스토랑입니다. 이건 1층의 호텔입니다. 이건 호텔 레스토랑이고요. 이거는 레스토랑 창가에서 바라본 프라하 성입니다. 자, 내부 사진 여기까지 할게요. 내부 사진은 참 구하기도 어렵고 내부 사진 별로 볼 것도 없어요, 사실은. 그러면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한 세 가지 TMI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CATIA입니다. 자, 보통 우리가 건축물을 설계할 때는 CAD 프로그램을 이용하죠. 요즘엔 BIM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게 CATIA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CATIA는 이제 보통 항공기라든가 자동차 혹은 선박, 이런 곡선을 가지고 있는 기계 종류를 설계하는데 주로 사용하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프랭크 게리가 이 댄싱 하우스를 설계하면서 처음으로 CATIA를 사용을 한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성공적인 건물을 완성을 하게 됐는데요. 이후로도 이제 프랭크 게리뿐만 아니라 그 유명한 자하 하디드도 이 CATIA를 사용해가지고 이 유려한 곡선을 만들어내는 그런 설계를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양과 음, 남과 여 이런 식으로 양쪽 건물을 구분을 했다라고 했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굉장히 더 중요한 요소가 하나 있어요. 우측 건물 있죠. 우측 건물은 사실 르꼬르비제가 이끌어가는 전후의 유럽 건축 양식을 대변을 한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2차 세계대전 이후의 유럽 건축의 특징이 있어요. 외관의 특징을 말씀드리자면 예전과 마찬가지로 회반죽 위에 화이트 계열의 도장을 하는 약간 그런 전통을 차마 버리지 못한 약간 그런 흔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댄싱하우스의 프레드 매스도 그거를 존중하면서 회반죽 마감을 한 거를 알 수가 있고요. 좌측에 있는 이 진저 매스 같은 경우는 이 매스야말로 프랭크 게리가 하고 싶은 대로 한 그런 매스입니다. 바로 미국식을 따른 거죠. 2차 세계대전 후에 미국 건축 양식은 바로 미스 반델로에가 이끌어가는 그런 건축 양식으로서 유리, 철제 혹은 석재, 조적, 콘크리트 이런 다양한 재료들을 사용을 했고요. 그 특징 중에 하나가 이 재료들을 온전히 노출시키는 겁니다. 밖으로. 그렇기 때문에 체코 사람들이 화가 났던 이유도 야, 이런 볼썽사나운 건물이 어딨냐 이렇게 그들은 느꼈던 거죠. 그렇게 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프랭크 게리가 고민을 많이 했겠죠. 이 오래된 동네에서 새로운 아주 진취적인 아주 낙관적인 건물을 만들어 달라고 하는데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 그걸 한 매스에 버무리기에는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예 결단을 내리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해체주의입니다.
해체주의는 굉장히 호불호가 강하죠. 사실 저도 그렇게 좋아하는 양식은 아닌데 사실 현재 건축에 있어서 해체주의가 없었다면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고, 해체주의 건축이 주는 그 즐거움이 있어요. 그 역동성, 그 율동성, 그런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해체주의를 마냥 욕할 수는 없는데, 한 가지 단점, 아까 말씀드렸듯이 평면에 대해서 좀 약한 점이 있습니다. 르꼬르비제가 말했죠. 설계 방법엔 여러 가지가 있는데 평면 계획부터 해나가는 거는 쉽다. 그리고 조금 더 평면이 완벽한 평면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했지만 외형부터 만들어 나가는 설계는 어렵다. 왜냐하면 평면을 제대로 만들어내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정확히 그대로입니다. 해체주의 건물은 굉장히 겉보기에는 아름답고 부드럽고 곡선을 많이 사용하지만 실질적으로 평면에서는 좀 데드 스페이스가 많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단점이 있는 거죠. 오늘 이렇게 댄싱하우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디테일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